여기서 좌회전해봐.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해보라고?
응, 응.
우리 지금 납치당한 거야?
응, 납치당한 거야.
어, 어디로 납치당한 거야?
디케이신호시.
살려줘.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시골 저기 뚝방길로 납치당하고 있다.
어디 가는 거야?
응?
뚝방길 살려줘.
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야, 나도 몰라. <laughs> 어디 가는지는.
용석아, 여기 봐봐.
응?
어디로 우리 끌고 가는 거야 지금?
어? 아, 여기 퇴계원 농구장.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지금?
어? 비보다.
어? 우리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지금?
간만에 셋이서 농구하러.
내가 낭만
와, 상황이 안 좋은데? 물이 고여있네. 튀겠네, 튀겠어.
고여 있어. 음, 음, 물고여 있어가지고.
지금
저기 서 있는 거 아니야?
어, 야밤에 농구를 하러 왔는데 비가 내렸어가지고 농구장이 젖어 있어요.
앞으로 가서 있는 거 아니야? 아까 내렸는데 걸어, 아, 걸어오고, 걸어오고 있다고?
어, 여기는 지금 이제 제 친구 한 명이 거주하고 있는 퇴계원 쪽에 이제 농구장입니다.
어, 오, 있네. 일로 와, 저 앞쪽.
나중에 친구들끼리 그거 하겠지. 뭐 마라탕 사 먹고 뭐 하겠지.
응. 마라탕을 사 먹어?
누가 이제
어. 어, 홍가리가 얘기하는 게 맞아. 근데 여기 안 보이네.
다시 어디로 가?
저 아빠 이리
언제 가냐. 농구장 찾아. 아, 밟아봐.
와, 정말 농구하기 힘들다. 지금 야, 농구장을 몇 군데를 돌아다닌 거야 지금.
세 군데.
와,
어, 여기.
정말 좋은 곳으로 왔는데 이제. 와우,
그자.
드디어 오늘 우리 완성체가 되는 건가?
완성체. 공이, 공이 에러다.
이십 년 전에 우리 저 저 저 저 저 저 진짜 농구를 농구를 어? 이십 년 만에 하는 농구시 농구장 힘들게 찾아왔어요 우리.
아,
야, 이십 년 만에 이제 저도 농구를 다시 시작했고 삼십 년 지기 친구도 이제 어 농구를 이제 시작했는데 드디어 우리 원년 멤버 어 저쪽에 이제 용석이라고 해서 어 우리 이십 년 전에 어 우리 승승장구했던 우리 멤버가 오늘 셋이 다 모였네. 어 역사적인, 자 일로 와서 일로 오세요. 아, 제, 제 친구 어, 용석이라고 합니다.
아, 팀의 에이스.
정용석이라고 하고요. 어, 역사적인 어, 야, 무슨 에이스야. 어, 하율이, 어, 우리 어, 에이스 용석이의 어, 사랑스러운 딸.
볼보이.
어? 아.
여기 되게 잘 먹구만.
자유투. 쏙! 아, 힘 빠지네. 아, 공이, 공이 신의 한 수다, 야. 와, 또, 또 옛날 주특기 나왔네.
아이,
백, 백미러. 백보드. 아, 야, 장비는 그만하고, 너도 덤벼봐.
용석이 몇 골 넣는지.
아,
오, 들어왔어.
분량 좀 뽑아줘.
아니야! <laughs> 야, 아빠, 씨. 옛날에, 아우! 힘 빠지네. 쏙! 아, 야, 다 한 것 같다.
분량을 뽑기에
와, 맞다, 에이스. <laughs>
이게 귀한.
와.
<laughs>
아.
야, 옛날 생각, 저 진짜 멤버가 모였네?
어, 보이는데 기량이 안 나와.
와, 근데.
멤버가 모였어.
기량이 안 나와. <laughs>
야, 쓰, 저기 뭔가 너무 큰데? 야, 이거 아니지 않아?
엔비에이야?
진짠가?
그 정도 넣었어야지.
와. 야, 나도 삼 점 슛 쏴야지.
오.
뭘 넣어야지 편집자다. 넣지 못하는데.
아, 취권 아니야, 취권. 취권 하고 있어, 취권.
아씨, 아유. 실전에서 넣어요, 실전에서.
이게 어제도 늦지 않나?
공이 딱딱 안.
오, 들어왔어.
오, 야.
이 바닥이야, 나와. 들어가.
오.
<laughs> 뭔가 어제랑 뭔가 위화감이 느껴지고.
오, 야.
들어간다.
와우.
우와!
오.
아, 한기 봐.
와우. 와우.
되게 많은데. <laughs>
오, 남자분이.
아, 이제.
와우.
아. 혼자 먹어야지.
아예 킥파울이네. 어, 왜 안 바뀌지?
와우.
나이스.
와우.
아빠 진짜 쏘면 다 거인은 아닌데.
와. 어.
와.
야.
어, 덤비라는 건데? 다시.
아.
아, 좋아.
분량 제일 많이 뽑았다, 하유라.
<laughs> 자, 딱 받으면 바로 슛. 헐. 와.
야샤.
아.
아, 오늘 통, 통틀어서 한 두 골 넣은 것 같아.
와.
아. 역시. 고릴라 점 안 좋아. 뭐냐? 리바운드.
어.
어? 야, 옛날 했던 그거네.
와.
<laughs>
어, 야.
아, 쏴. 좋아, 좋아.
오.
와.
한번 더.
아, 내가 너무 또 몰라 말이야. 아, 어이씨, 연속.
오, 야, 또 줘, 또 줘.
오, 끝냈어.
오, 야. 넌 당한 거야, 나한테. 오, 오.
와우.
어.
아. 이제 들어간 거야, 이제.
와.
들었어? 어, 맞아?
와, 와, 와. Good.
이세비쳐. 좋았어.
오, 두 번.
아니야.
아니야, 한 점이 넣었어.
아, 들어갔나?
어. 와우.
와. 아.
근데 저런 거.
와. 아.
아유, 씨.
와우!
되겠네.
와우!
아샤!
어, 삼십 년 지기, 어, 가장 친한, 어, 두 명의 친구, 어, 이십여 년 전에, 어, 농구계를, 어, 동네 농구계를 좀 휘어잡았던, 음료수 내기라든지 이런 걸 좀 휩쓸었던, 어, 저인데, 야, 이십 년 만에 공을 잡아보니까 참 힘듭니다. 어, 그래도, 어, 이렇게 원년 멤버 셋이 딱 모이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어, 그리고 또 공을 좀 만져보니까, 어, 좀 이제 좀 감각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기 좀 이제 신나게 또 신나게 쏘고 있습니다. 음, 야, 이거 손 한번 흔들어줘. 예, 어, 제 제일 친한 친구들. 어, 그리고 우리의 친한 이제, 이제 한 명 용석이의, 어, 사랑스러운 우리 딸 하율이. 와우, 오늘 하율이가 공 많이 넣었어요. 어, 하율이가 공 제일 많이 넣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힘 빠졌다. 아까 많이 넣어서.
한 번 더.
한 번 더.
패스해줄게.
예, 한 번 더.
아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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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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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 한 번 더.
됐다.
와우! <laughs> 엠브이피. 오늘의 엠브이피. 야, 정말, 어, 이십여 년 만에, 어, 농구공을 또 잡았는데, 또 친구들도, 어, 또 저의 어떤, 어, 농구의 시작에 또, 어, 같이 또 이렇게, 어, 자기들도 하고 싶은 또 그게 생겨서 같이 이제 농구를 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농구 이제 네 번째 날이고요. 어, 저 친구는 오늘 두 번째, 어, 요 친구는 오늘 첫 번째 날. 야, 근데 우리 좀 그래도 뭔가 감각이 살아있어. 어? 나이 먹은 거가 있어서 그런가?
아, 근데 지금, 지금 근데.
감각은 살아있어. 어, 이 친구가 제일 건방진 친구예요. <laughs> 건방진 친구. 자, 아무튼, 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또 이제 친구들 또는, 어, 가족하고, 어, 이런 건강한 취미생활, 어, 웨이트 트레이닝도 중요하지만, 어, 건강한 취미생활 하면서, 어, 좋은 사람들과, 어, 좋은 또 어떤 시간을 갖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JM WORKOUT 김정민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All day, be it all night, you're by my side to that daylight. When I'm stage left, you're stage right. Keep me close, I'm burning bright. Selfishness, I'm well at this. The flesh is just so devilish. What God made good, the devil twists, and I'm lost in the fog and mist. I know why my Lord on high blessed me when he gifted you. Alone I follow pride, but with you beside, he guides in truth. Humbled by your love, finding trust in your devotion. In you I see a God of love who points to endless oceans. Thoughts and emotions keep running in this race with you. Learning that endurance wins, I push the pace, you slow me, boo. You show me who I am, mere image, feeling privileged. My pride inside will pillage all relationships God's given. But forgiveness is so limitless. You point me to the Father. Humbled when I see you witness, you care just like his daughter. I'm being molded by the potter, and he set you as his gentle hands. A broken, lonely man, and his glory shining through the cracks.
If I die before I wake, let 'em know I loved you, let 'em know I served you. If I die before I wake, let 'em know I loved you, let 'em know I served you. You, you. Let 'em know I.